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고구마의 종자, 고구마 종자 중에서 잡종 구별 방법에 대해서 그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는 속노란 고구마, 호박고구마 속노랗고 비니하루카 꿀고구마도 속이 노라야 좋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무균묘라 그래가지고 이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고 모종이 그 무균 상태에서 그 모종을 기르는 것을 무균묘라고 하는데요. 국립종자원 같은 데서 또 농업기술센터 뭐 이런 곳을 이용을 해 가지고 농업기술원 이런 곳에서 무균묘를 생산해 가지고 농가들한테 보급을 합니다. 그래서 대규모 대농들은 이 무균묘를 이용해 가지고 고구마 모종을 생산을 하는데요. 그러면은 이 무균묘를 심은 것은 20% 정도의 그 수확량이 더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종자가 잡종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고구마 품종이 좋아서 판매할 때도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고구마 무균묘로 나와도 이 1세대, 2세대, 그러니까 1년, 2년 지나서 3년째부터는 이 잡종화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잡종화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베니하루카 꿀고구마가 그 잡종화가 되면은 그 고구마 모종 색이 허옇게 변하면서 원래 그 베니하루카 모종은 모종 색이 빨가야 됩니다. 빨간색이 나야 되는데 이 푸른색이 납니다. 푸른색이 나면서 고구마가 거기서 푸른색 그 잡종 모종에서 나오는 고구마는 그 모양새도 좀 나빠지고, 그 다음에 고구마의 색깔이 허옇게 돼버립니다. 허옇게 되고 심줄이 많이 박히게 되는데요. 이런 고구마가 생산되면은 1년 농사, 고구마 농사 꽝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고구마 농가에서는 잡종화된 고구마 모종을 사지 말아야 됩니다. 그러나 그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어떤 것이 잡종화된 고구마 모종인지 구별하기 어려운데, 지금 시중에 나가서 제가 이 고구마 모종 판매하는 곳을 찾아가 보면은 거의 다 잡종화된 고구마 모종을 팔고 있어요. 대규모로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신경 써서 잡종화된 고구마 모종을 고구마를 심지, 모종 자체를 그 씨고구마로 쓰지 않기 때문에 잡종화가 생기지 않는데, 소규모 농가 쪽에서 대개 그 모종을 생산하는 사람들이 잡종화가 된 그 씨를 심어서 그것을 가지고 다시 모종을 판매해서 그 잡종인 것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그걸 종자로 심었다가 나중에 고구마를 수확할 때 보면은 맛없는 고구마, 품질이 저하된 그러한 고구마가 생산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일 영상은 꿀고구마를 예를 들어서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. 지금 이 몇 개를 내가 요거를 이 잡종화가 된 거를 따로 뽑아 봤는데요. 꿀고구마의 색깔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빨간 줄기가 빨간색을 띄어야 됩니다. 그런데 이쪽 것은 푸른 색깔을 띠죠. 이 푸른 색깔 띠는 것은 벌써 잡종화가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. 이런 거는 고구마 모종으로 사용하면은 고구마가 생산은 되는데 잘 들어요. 들기도 잘 들고 크기도 커지는데 문제는 속이 허연 고구마가 탄생이 되고 맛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고구마를 하면 팔아먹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. 농가에서 힘들게 1년 농사 잘 졌는데 엉뚱하게 잡종화가 된 그러한 고구마, 그런 것을 심어 가지고 피해를 보지 말아야 되겠어요. 다시 한번 강조해 봅니다. 꿀고구마의 경우에 이렇게 줄기가 빨간 빛을 띄어야지 잡종화가 안 된 것입니다. 푸른 빛을 띈 것은 잡종화가 됐다고 된 증거니까 이런 것은 심지 말아요. 옛날에 좀, 지금은 참 많이 심지 않지만 황금고구마가 있었어요. 황금고구마. 그것도 처음 한 몇 년은 괜찮은데 나중에 이 잡종화가 급속히 진행이 돼요. 그러면 아주 그 허연 맛없는 고구마가 그렇게 변해버려요. 굉장히 그 황금 고구마 뿐이 아니라 이 베니하루카 꿀고구마에서도 이렇게 잡종화가 많이 진행이 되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씨를 살 때는 좀 신뢰할 수 있는 기관, 종자를 살 때, 씨고구마를 살 때도 신뢰할 수 있는 그 대규모 농가에서 씨를 구해야 되고, 그 소농들이 계속 그 생산된 고구마로 또 씨고구마로 사용하고 그런 데서는 잡종화가 쉽게 되니까, 그런 데에서 생산된 고구마 모종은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는 현실입니다. 예, 다시 한번 봐주세요. 예, 빨간 색은 잡종화가 안 된 그러한 고구마 모종이고, 꿀고구마입니다. 베니하루카. 퍼런색은 잡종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요것만 구별해도, 요것만 잘 구별해도 그 모종을 살 때, 이렇게 빨간 꿀고구마를 살 때, 빨간 색깔의 줄기가 빨간 색깔의 고구마를 종자 모종을 사라. 꿀팁입니다. 이런 거 가르쳐 주는 데 없어요. 이 잡종화가 되는 고구마 종자를 심었을 경우 1년 농사 꽝 되는 거 다시 한번 상기하시고, 애써서 농사지어서 정말 고생해 가지고 수확에 나중에 판매할 때 고생하시지 마시고, 종자 선택할 때 이렇게 잡종화가 된 고구마 모종을 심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시중에서 장날에 가가지고 조금 조금씩 놓고 파는 사람들 고구마는 모종이 그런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대규모 농장에서는 굉장히 이것을 신경을 쓰기 때문에 그 모종을 종자를 좋은 거를 선택합니다. 그래서 씨고구마는 최대한 최고로 고구마 중에서 최고로 좋은 것을 씨고구마를 써야 되는데, 그런 것은 다 팔아먹고 찌꺼기로 이렇게 많이들 해요. 병들고 잘 안 팔리는 거 찌꺼기로 씨앗을 많이 해놨는데, 그런 거를 씨앗을 하면은 이렇게 잡종화가 된 고구마가 많이 나오니까, 그 고구마 씨앗은 최대한 좋은 것으로 심어서 잡종화가 진행되지 않은 그러한 고구마 모종을 생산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대규모 농가에서 모종을 기른 그러한 그 고구마 모종으로 여러분들이 그 고구마 그것을 사다가 고구마 농사를 지어야지 실패 없는 고구마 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다시 잘 보세요. 빨간 색깔과 파란 색깔, 베니하루카의 모습입니다.
올해도 여러분들이 그 좋은 종자의 고구마 모종을 심어서 1년 농사, 고구마 농사 꽝 되는 일이 없도록 품종 선택, 잡종 고구마를 심지 말자. 오늘 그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꼭 확인해서 여러분들 고구마 농사 풍년 농사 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